아스팔트 바닥 위 넙죽 엎드려 절하고 있는 한 아이. 그 앞으로 조선시대 국왕 행차 시 연주하던 취타대 행렬이 지나갑니다. 지난 팔 일 개막한 이천이십오 임실N치즈축제에서 생긴 귀여운 장면인데요. 영상 속 아이, 국왕이 진짜로 행차한 줄 알았던 걸까요? 행진하는 취타대를 바짝 엎드려 맞이하는 모습입니다. 아이 앞으로 지나가는 취타대 연주자들도 슬쩍 바라보며 귀엽다는 듯 미소 지으며 지나가죠. 순수한 아이의 행동에 어머니는 깔깔 웃으며 촬영을 이어나갑니다. 이 영상 순식간에 조회수 육백만 회를 넘기며 빠르게 확산했습니다. 영상은 임실N치즈축제 주최 측에까지 닿았는데요. 아이 덕에 축제를 홍보할 수 있어 고마웠던 축제 측은 에스엔에스 담당자를 통해 먼저 사비로 치킨 모바일 쿠폰을 보내준 뒤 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바로 임실N치즈축제 특별상 상장과 임실치즈 선물 세트. 특별상 상장엔 전통을 향한 순수한 마음과 깊은 존경을 보여주며 모든 이들에게 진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해 특별상을 드린다라는 문구에 진심 어린 감사와 치하가 녹아 있습니다. 선물을 전달하러 간 주최 측을 반갑게 맞는 이 꼬마, 여전히 귀여운데요. 잠옷 차림으로 방방 뛰며 선물을 받는 아이의 모습에 웃음이 절로 지어집니다. 영상을 접한 네티즌 반응도 뜨겁습니다. 치즈왕을 맞이하는 꼬마네, 임실치즈축제 앰버서더로 임명하라, 몇 번을 봐도 아빠 미소 나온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